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시골농부 천하대감입니다. 오늘은 고추농사를 처음 지으시는 분께 도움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떤 농사든 마찬가지겠지만 고추도 농사를 짓기 위해서는 여러가지 농자재가 필요하고 농기구, 농기계도 필요합니다. 특히 고추 농사인 경우에는 다른 작물에 비해서 농사에 필요한 자재가 더 많다고 볼 수 있는데요. 오늘은 자세하게 어떤 농자재, 농기구, 그리고 농기구가 필요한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경우 매년 이백에서 사백 평 정도 고추 농사를 지어서 건고추를 직거래로 대부분 판매하고 있습니다. 고추 농사가 힘들긴 하지만 어느 정도 농사 기술과 요령만 있으면 소득작물로 꽤 매력적인 작, 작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농사를 짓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농자재가 많아서 어, 초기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럼 차근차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고추 농사에서 없어서는 안 될 농자재는 역시 고추 지주대와 고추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타 작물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고추 재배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자재인데요. 보통 고추 지주대는 어, 개당 오백 원 정도 하고 사이즈별로 가격 차이가 있습니다. 이백 평 기준으로 삼백에서 사백 개 정도 들어가는데 보통 사에서 오 포기 정도에 하나씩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주대는 일반적으로 일자로 쭉 해서 박는 형식으로 어, 사용하지만 X자, Y자 형식으로 박는 경우에는 두 배 이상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지주대 재질은 나무, 그리고 쇠파이프, 플라스틱 지주대, 그리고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런 금속으로 된 지주대가 있습니다. 주변에서 구하기 쉽고 사용하기 편한 걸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추끈의 경우 보통 이 킬로그램 단위로 포장되어 있는데 이백 평 고추 농사를 짓는다면 보통 두 개에서 세 개 정도의 묶음의 고추끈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격은 한 묶음에 오에서 육천 원 정도 하니까 큰 부담은 되지 않습니다. 고추끈은 보통 고추나무가 쭉 올라왔을 때, 어, 수직으로 봤을 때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이렇게 묶어주면 됩니다. 다음으로 알려드릴 자재는 고추 농사뿐만 아니라 일반적으로 농사에 사용되는 농자재, 농기구입니다. 먼저 이것은 멀칭에 사용하는 비닐인데요. 보통 일 미터 이십 정도의 폭의 제품을 주로 사용하는데 제가 살고 있는 지역은 수박농사에 사용하는 이 미터 사십 폭의, 이게 이 미터 사십 폭인데요. 이 미터 사십 폭의, 어, 넓은 폭의 비닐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닐은 폭 사이즈에 따라 가격이 다르지만, 어, 두께에 따라서도 가격이 차이가 납니다. 두께가 두꺼운 제품은 잘 찢어지지 않아서 사용하기 편하고, 어, 재사용도 가능하지만 가격이 비싼 단점이 있습니다. 저의 경우 올해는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미터 사십 폭의 비닐을 사용하는데 내년에는 백이십, 어, 백이십 센티미터 폭의, 어, 왼쪽, 그 왼쪽 비닐을 사용해서 한 줄 재배를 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어, 농약치는 분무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는 두 종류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오른쪽에 보는, 어, 동력식 분무기, 그리고 왼쪽에 수동식 분무기가 있습니다. 동력식 분무기는, 어, 병충해 방제용으로 주로 사용하고, 수동식은 제초용으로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동력식 분무기의 경우 저처럼 등에 짐, 짊어지고 분무하는 방식과, 어, 트럭에 옵션으로 장착해서 사용하는 피티오 방식, 그리고 트럭에 싣고 다니는 엔진 분무기가 있습니다. 방식에 따라 장단점은 있지만 유지비 측면에서나, 어, 시간적인 측면에서 보면 제가 사용하는 이런 등에 지고 하는 엔진 분무식이, 어, 저는 제일 좋다고 생각합니다. 분무기의 가격도 천차만별인데 일반 수동식 분무기는 일반 수동식 분무기는 이만 원 정도면 구입이 가능하지만 제가 사용하고 있는 동력 분무기는 기종에 따라, 어, 칠십에서 백사십만 원 정도 하고 다른 엔진 분무기는 오십만 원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것도 트럭이 있는 경우에 가능하고 일반 승용차에 싣고 다니려면, 어, 일반 승용차에 싣고 다니거나 면적이 작은 경우에는 왼쪽에 보는 수동식 분무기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일반적인 농사에 사용하는, 어, 농기구인 삽, 깽이, 낫, 호미 등인데요. 텃밭 농사를 할 때도 있어야 되고 면적이 넓은 경우에도 꼭 있어야 되는 농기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농기구의 종류나 사용법은, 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해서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농사에 빠지면 안되는 병충해 방제 및 제초용 농약인데요. 농약은 사용하지 않는 것이 최상이겠지만 농산물의 품질과 관리의 편의를 위해서 적당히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봅니다. 농약의 종류도 병충해에 따라 수백 가지가 넘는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잘 알아보고 구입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농약은 가용하지 말고 채소로 사용하여 고품질의 농산물을 재배하는 것이 최상이겠습니다. 저의 경우 앞서 말씀드린 동력식 분무기가 미립의 안개로 분사되다 보니 농약이 보통의 분무기에 비해 삼분의 일 수준밖에 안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농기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 농사의 경우 기본적으로 고추 건조기가 있어야 되는데요. 물론 하우스나 태양볕에 말리면 되지 않냐고 하시는 분이 계시겠지만 정말 쉽지 않습니다. 건조 중에 썩거나 곰팡이가 피어서 버리는 것이 많고 품질도 안 좋기 때문입니다. 직접 해보면 아시겠지만 양건으로 건고추를 만드는 것은 꽤 힘들고 손실도 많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건조기는 저희 집처럼 이렇게 기름으로 하는 것과 전기로 하는 것이 있는데요. 유지비는 기름 건조기가 약간 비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면세유 혜택이 있어서 큰 차이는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전기의 경우 자동으로 되는 것이 많아서 편하고 그리고 기름 넣는 불편함이 없는 장점이 있습니다. 건조기의 품질은 제 개인적인 견해로는 기름 건조기가 건고추 품질이 더 좋다고 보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조기 내부를 보면 이렇게 내부에 채반이 있습니다. 채반이 쭉 저희 집 채, 어, 건조기의 경우 채반이 총 스물여덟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보시면 이렇게 온기가 나오는 통풍구가 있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섭이 빠질 수 있는 배, 배습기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여드릴 농기계는 세척기인데요. 이거는 이제 고추뿐만 아니라 제가 며칠 전에 보여드렸던 돼지감자나 다른 농작물을 세척할 때도 사용할 수 있는 농기계입니다. 가격은 제가 구입할 때 이백만 원 정도 했었는데 보조가 사십 퍼센트 정도 나와서 자부담은 백이십만 원 조금 넘었습니다. 그리고 농기계 중 관리기가 있어야 되는데요. 관리기는 밭을 일구고 이랑을 만들 때 주로 사용하는데 사실 없어도 농사 짓는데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대규모 면적을 재배하는 데는 꼭 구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관리기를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 아래쪽에 로터리 날을 장착하는 곳인 이곳에 여러 가지 작업기를 장착하면 더 많은 작업을 편리하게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작업기가 있으면 편리한 장점은 있지만 그만큼 구입 비용이 들어가니 자주 사용하는 작업기를 구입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것 이외에 다른 농기계도 필요하지만 없어도 되는 거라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고추는 타작물에 비해서 농사짓기 힘든 작물인 건 맞지만 농사짓는 기술과 요령을 익히면 그렇게 힘든 농사는 아닙니다. 차근차근 농사 기술을 익히고 열심히 하면 고추 농사로 성공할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이상 천하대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